어?
당신 직업 뭐야?
뭐야?
잠시만요, 여러분.
직업을 봤을 때 빨간색 경찰이 나왔습니다.
빨간색 경찰이요?
너가 지금 여기서 갑자기 오빠들 살려주세요라고 빌면 살려줄게.
어? 나도.
뿌숑 빠숑 뿌숑. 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페인이고요. 게임 친구 합방 드디어 처음으로 또 다 모였습니다.
왜?
다가 아니라 한 명이 없지 않나요?
아, 걔요?
예.
걔 안 한대요.
아,
<laughs> 음률씨는 방송을 이제 안 하신다고 이제 가셨습니다.
아, 박혀있던 돌이 진짜로 빠졌네요.
<laughs>
그냥 한번 드립쳐본 거였는데 이게 복선회수가 됐네.
다 같이 모이는 자리에서 이제 두 번째인데 벌써 한 명이 사라졌으면 다음번엔 누가 또 사라질지 <laughs> 저는 매일매일 기대가 돼요.
아, 좋아요.
헉? 아, 내 역할이 이거다.
네.
시장을 선출하는 거예요.
저 제가 할래요. 저 제 집에 <laughs> 이렇게 옵니다.
예?
알겠습니다. 저를 투표해주세요.
끼리 드립은 이제 치면 안 된다고. 빨리 나 뽑아. 드립 편집 하지 마. 아, nice nice nice. 자, 누구 조사해볼까? 말 없는 새끼 조사할 수밖에 없긴 해. 오케이, 너 이 새끼 잘 걸렸다. 슬쩍 슬쩍. 어? 아. 잘 자.
안 돼.
오, 뭐야, 씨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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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.
알 수 없음?
어?
어? 어? 지렁이도?
어?
잠깐만, 자, 저 한마디 하겠습니다.
네.
시장으로서. 일단 수덕님 직업 뭐예요? 말해보세요. 아, 저 새끼 마이크 안 킨다.
수덕님?
야, 쟤 죽이자.
아, 자몽 새끼.
야, 내가, 야, 야, 야,
안 돼.
잠깐만, 잠깐만.
야, 내가 조사관이거든? 수덕한테 청소부 떴어. 근데 덤불머리 알 수 없어 떴잖아. 저 새끼 죽이자.
아니다, 저 청소 안 했어요. 저 청소 안 했어요.
그럼 청소부가 맞긴 하다는 거네?
잘 가라.
개새끼야, 이 새끼야.
쓰레기 자식.
자, 다음은 내가 봤을 땐 얘 의심스러워. 근데 나 추리가 완벽하긴 하다. 감성 추리가 이게. 어? <laughs> 뭐야? 뭐지? 잠깐만. 야! <laughs> 아, 어떤 새끼야 이거. 어? <laughs> 어? <laughs> 어?
아이고.
어?
오.
연쇄살인마?
잠깐만. 자, 민현씨.
사실 제가 잘 했어요.
저는 알아버렸어요. <laughs>
왜? 왜?
지인님, 지인님 직업이 뭐예요?
뭐예요? 네? <laughs> 왜?
왜 어젯밤 저희 집 오셨어요, 지인님?
에? 아니요, 안 갔어요. 뭔 소리야? 아니, 나 차느님 집에 들어간 적이 없다니까?
아, 뭐 아니면 뭐 어쩔 건데. 우리 집 온 거 미넬이면은 박종호 죽였겠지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근데 어떻게 된 게 내가 맨 처음 추리할 때 일단 말 없는 새끼부터 조사하지 뭐 이랬는데 수덕 <laughs> 조사하니까 수덕 잡히고 다음날 지희 잡으니까 지희냐? 아, 나 조사 개 잘해.
아이, 갔다. 아니, 수덕님.
아, 뭐 이런 게임이구나 안 거니까.
어.
아, 근데 너무 못한다. <laughs> 내 손에 다 놀아놔 버리잖아.
아니 씨발, 나는 덕몽스도 그렇고 왜 항상 퍼블인데
아니,
와.
개새끼야.
왜 퍼블인데?
야, 근데 이거 마피아 하나가 나을 것 같은데? 너무 빨리 끝나는데?
나 이거 뭔 직업이야?
오케이.
아까 전에 많은 기여도를 한 저 하찮은 씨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은 사람 누구야?
아, 예. 저 재선 가능한가요, 여러분? 재선 한 번 더 하겠습니다, 저.
그렇지.
재선 더 했다가는 서울에 보면 될 것 같은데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오케이.
아니.
절대 그렇지 않아요.
아, 예.
아, 일단은 덤블님 멘트가 좋은 거 보니까 덤블님 한번 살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까도 퍼블이었으니까 <laughs> 덤블님 죽이는 거 좀 살리자고. 근데 랜덤한 플레이어? 어? 이 새끼 뭐지? 어? 어, 이 새끼 뭐지? 어? 어? <laughs> 이 새끼 뭐지?
잘 졌다.
안녕히 주무셨습니까?
야, 이거
아,
아, 스트레칭 해야 돼.
그건가?
아무도 안 죽었네.
의사가 일을 잘한 건가?
그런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닌.
명인데?
아닌가?
차느님 왜 웃어요?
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졌어요.
뭔 일 있었어요?
<laughs>
<laughs> 왜?
도대체 왜요?
우리 집에 의사가 두 명이 왔다 갔어.
<laughs>
아니 근데 뭐 알리바이가 딱히 없나요?
와, 저요?
저 할 말 있었어요.
뭐죠?
차는 씨, 어젯밤 어디 가셨어요?
전 덤블님 집 갔어요.
아니, 덤블린 집 가서 뭐 했어요? 덤블린 집 갔다 찍히더라고.
아, 난 지금 말할 수 없어 그건.
다른 분들은 조사한 거 없으신가요?
왜요? 지렁이님 뭐 있습니까?
저요?
저는 밖에 움직일 수가 없는 직업입니다.
너 중립이지?
지렁이라면 왠지 모르게 있잖아.
<laughs> 야, 저 새끼 왜 대답 안 해?
마법사일 것 같지 않냐?
야, 잠깐, 저 새끼 왜 대답? 너 중립이지?
형님 대답.
이 새끼 머리 그린다.
야, 이 새끼 죽여.
예, 중립 맞습니다.
어?
어?
왜 이렇게 당당해요?
어?
그니까.
아니,
그럼 우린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, 쟤?
그치?
그니까.
시민 편도 아니고 마피아 편도 아니야, 쟨.
그거 되지?
그럼 죽이자.
아니,
넌 퍼블 당해라. 넌 어쩔 수가 없다, 야.
야, 근데 진짜야? 어, 진짜야?
잘 가라. 아, 생존자.
아니, 못 움직이는 직업이 왜 이거 하나밖에 없어?
<laughs> 아니, 진짜야? 아, 잠깐만, 이러면, 아니, 종호 살려주자. 종호가 아까 전에 뭐 조사했으니까. 야, 근데 덧 걸린 것도 보이나? 어?
어? 잠깐만.
잘 잤다 얘들아.
잘 잤다.
뭐?
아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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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?
<laughs> 나 내 직업 알았다.
그,
<laughs>
예?
뭐?
나 내 직업 알았다.
저 새끼 이상한 짓 한다 또. 일단은 저 새끼가 전병인 척해서 좀 수상한데요.
아,
<laughs> 나 머리 아프다.
저 할 말 할게요. 저 의사거든요? 근데 미네를 살렸거든? 저 새끼 왜 죽어?
나 머리 아프다.
<laughs> 그리고 저 새끼는 왜 전병인 척하지?
젖병 의사다.
아, 잠깐, 그러면 지인님 뭐예요?
지인님은 저희 집 왔어요.
맞아, 그거 내가 그래서 덫으로 막았어.
좀, 어? 그래요?
덫 밟았잖아.
예?
저도 의사인데.
왜 본인이 불러?
어?
아니
어?
씨발, 왜 의사가
잠깐만, 자꾸 이렇게 하지.
저도 의사인데.
3명이야, 미친. 왜?
야 잠깐만.
잠깐, 부시헤드인가?
잠시만.
부시헤드 아닌가?
예, 불시에드 아니면 차느님이에요, 이거.
아니야, 나는 저 trapper예요.
그래, 찬은 씨는 뭐예요?
그러니까 지인님한테 말했지 바로.
뭔데?
나 덫에 안 걸린 것 같은데.
야, 덫 걸린 사람이 그럼 없어?
그니까
누가 bluffing하는 거야 지금?
덫 안 걸려.
누가 덫 밟았어. 그래서 내가 아는 거야.
아니, 누구 집에 가서 덫 설치했는데?
너 박종호 집 가가지고 내가
그게 알아야지.
우리 집?
덫 설치했어.
근데 지인님 들어와서 저한테 그 실 같은 거 걸고 나갔어요.
어, 정병이 몇 명이야?
씨발 다 전병이야 뭐냐?
아니야! 아니야!
나 머리 아파.
아니라고! 누가 박종호 집.
저 새끼가 전병이야.
아, 그럼 지인님은 아니야.
그러니까 지인님 아니야. 저도 아니에요.
수덕 아니면 덤불을
그렇게 치면.
응.
죽여야 돼.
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 죽이는 게 맞잖아.
의사놀이 재밌다.
나도 원래는 그 생각하고 수덕 죽여야 돼 이러려고 했거든? 전병이 그러면 차는 나 아니면 수덕 아니야?
아니, 난 정병이 아니라니까, 이 사람아?
이렇게 되면?
이 새끼는 전병이지 다.
<laughs>
아니, 어디서 갑자기 계속 나보고 나를 아주 그냥 조현병 취급을 하네, 이 사람이?
아니 처음에
<laughs>
어? 나 정병이야? 일단 덤불님을 살려. 내 생각엔 덤불님이 선량해. 봐봐. 그렇지. 아, 이거 봐봐. 나 정병 아니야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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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뭔데 왜 갑자기 가운데 와가지고 우울할 때 짓는 포즈, 우울할 때 짓는
나 뭔 짓 한 거야 이거?
그러니까 그게
포즈하고 왜 갔어?
나 갑자기
저 한마디 할게요. 누군가 덤불님 집에 가서 덤불님을 죽이려 했어요.
저는 덤브님 집에 갔는데,
응.
덧밟았지?
어, 아니요, 덫 안 밟았고,
예.
어?
나는 왜 계속,
저 새끼 수상한데?
어? 그럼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차느님일 수밖에 없어.
아니, 지금 살인자가 킬을 안 하는데?
차느님이 살인마인데 죽일 족족 다 살리는 거야 지인님이. 둘 중에 하나거든 지금.
아니야, 나 안 죽였어, 나는.
아니,
아, 근데 제 생각 말할게요. 찐 의사는 그러면 지인님이야.
예.
수덕 부시헤드가 미넬 집에 갔었대. 그럼 결국엔 두 명 중 한 명인 거야.
응. 근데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
어.
아니지.
했는데
일단은
아니, 근데 난 오히려 멀쩡한 척하는 이제 부시헤드가 난 의심돼.
아 수덕은 진짜 그냥 이상한 애고
제가 멀쩡한
왜냐면 수덕은 지금
<laughs> 머리
<laughs>
아.
아프다.
그냥 이상한 애고.
신났어. 저 새끼는 웃기고 싶어서 안달난 새끼인데 갑자기 그냥 연기하려고 저런 과감한 드립을 칠 애가 아니야.
<laughs>
내 감성 추리를 믿어. 이건 정확해.
잠깐만,
아, 근데 내 감성은 너야.
나도 너야.
아, 박종호 트롤 짓 하지 마.
내 감성은 너야.
잼민
저 차느님
<laughs>
새끼야.
같은데?
나 아니란 말이야.
아니 모두가 너라고 믿어.
아!
그냥 아우.
씨발. 아, 맞네. 맞잖아. 아, 이
야, 이 자식아.
뭐?
미친 새끼들. 추리를 그렇게 해놔줘도 주워 먹질 못하네.
僕が僕がキラだ.
아, 나 진짜 개 예리한 추리 개 잘했는데.
아이 지금 정신병.
박갈통 진짜 어쩔 거야, 쟤?
그치?
아니지.
아니, 박정호
차라리 애초에 말을 다르게 이상하게 한 다음에 그렇게 했다니까?
아니, 난 있던 일을 말한 거야. 뭘 이상하게 해.
<laughs>
내 화면 봤어?
아, 근데 너무 고마웠어.
말했잖아.
5명 남았을 때 다 밝혀놓고.
근데 그렇게 들렸다니까?
아니, 그냥 갈통들은 좀 조용히 하고 있어. 알았어? <laughs> 추리할 때 좀 야, 빨리 단판해.
아니,
아, 내가 impostor 하면 나 다 죽일 자신 있다, 야.
어, 어.
다 죽여야겠다.
오케이.
<laughs>
어? 이건 처음인데?
잉어.
오,
다음 시장 하실 분 계십니까?
나 하고 싶다. 있으신가요? 고마워요.
나 하고 싶다라고.
잠깐만, 일단 시장님을 좀 지켜야 되니까 바로 그냥 진압해송 부르면서 가야겠다. 어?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응? 뭐지?
아, 예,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. 빠르게 토론하죠, 일단.
예, 시장님. 뭐 말해보세요.
네, 제가 전날 밤에 이 마을 순찰 한번 하려고 쓱 들어보려고 나가려고 했거든요?
예.
예.
어떤 새끼가 곤봉 들고 저희 집 앞에 딱 막고 있어가지고 순찰을 못했어요, 내가.
그
응?
아, 그러셨습니까?
그리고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. 저는 추적자거든요.
네.
전 시장님 집 앞에 기름을 뿌렸습니다.
네.
근데 발자국이 아무것도 찍히지가 않아서요.
잠깐만. 기름을 뿌리면 뭐 발자국이 남는데 발자국이 안 남아요?
그거 못 나가면은
네, 그게 무조건 제가 나와서 어디 갔는지가 떠야 돼요.
어?
<clears throat>
진짜 경찰이 누구야?
아니야.
저것도 정병 시동 건다.
하찮은 또 정병이다.
아니, 근데
정병.
나 경찰인데?
<laughs>
예, 경찰이.
그니까 시장님 지키려고 시장님 나가지 말라고 진압해송 부르면서 <laughs> 앞에 서 있었는데 박종호가
<laughs> 나 못 나갔어.
예.
문을 안 열더라고.
이게 막으면은
<laughs>
<laughs>
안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이 나와서 날 마주치고 들어가.
네, 맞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냥 하찮은 정병인가 봐.
왜 나만 계속 오버워치 역할 고정이냐고.
<laughs>
<laughs> 왜 나만.
<laughs> 아니, 아, 우리 마을 평화롭네.
근데 저는 이 마을의 시민으로서 그냥 박종호가 의심스러운데요?
그러니까 박종훈가 못 나와서 못 죽인 거 아니야?
아, 혹시 귀가 크신
그니까.
그니까.
아니, 근데
시장이라든가.
아니, 저는 그냥 다 모르겠고요. 박종호가 의심스러워요.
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구나.
갑자기 그렇게 감성 추리를 진짜 조져버린다고?
아니, 왜냐면 알리바이는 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
<laughs>
경찰이 우연히 막았고.
그 경찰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한 건 맞는데 그렇다면은 지금 살인이 안 일어난 거다?
그지.
일단 건띠하죠.
그쵸?
아, 왜? 아, 전 시장님이 의심스럽다니까요?
오케이?
<laughs>
근데 미넬이 생각이 있으면 박종호 한 번 더 진압할 것 같은데.
응?
아, 이런 식으로 간다고?
잠깐.
지랄가 갑자기 죽었는데?
미넬씨.
아, 예, 예.
누구 진압했어요?
<clears throat> 하찮은 시오. 근데 잠깐만. 박정우가 맞는 것 같아.
<laughs> 그죠?
나도 박종호라고 생각해요, 이게.
아니, 안 죽였어. 아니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? 내가 사람 죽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죽일 수가 없는데.
증거가 뭔데?
아니 나는 감시자야.
빨간색 감시자요?
아니 그래요 나 감시자에 사는씨 갔어. 사는씨 갔는데 핑크색 왔다고 떴다니까?
야야, 쓰게 맞아.
우승자가 하는 말씀입니다, 예.
야, 왜 자꾸 지렁이만 죽이냐. 그리고 종호야, 지렁이 불량.
난 죽인 적이 없다니까? 아 씨, 몰라. 그래.
너지?
너네 알아서 잘해라. 난 죽인 적 없어.
쟤 맞지?
미안한데.
봐봐, 맞잖아.
아이, 뭐야.
<laughs> 꺼져 이 새끼야.
난 죽인 적이 없어. 미안한데.
말이 많아. 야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정병인데 추리 존나 잘함.
아니 그냥 감성추리 좋다는 거잖아.
정병이 아니네?
아, 나 추리를 존나 잘해.
<laughs>
나 말이 안 돼 지금. 아, 일본 왔더니 무슨 신기가 들었나봐 사람이. <laughs>
어?
아,
당신 직업 뭐야?
뭐야?
지희야,
잠시만요, 여러분.
일단 제가 지인님의 직업을 봤을 때 빨간색 경찰이 나왔습니다.
빨간색 경찰이요?
해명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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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야, 아니야.
우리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.
해명하세요.
지렁이만 말한 것뿐이야.
너가 지금 여기서 갑자기 오빠들 살려주세요라고 빌면 살려줄게.
어? 나도.
아, 그건,
생각보다 힘이 세네.
하면 지영이 죽일게.
아니, 아니야.
세네.
나 당장, 저 미네님 집에
와.
아니 지희야, 오빠들이 좋게 말해주잖아?
있었는데, 네.
야, 출연 2번 만에 드디어 애교 보는 거야?
<laughs>
오빠들, 살려줘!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찬현한테 투표해야지. 그거 되지?
살려줘!
싫은데?
투표.
근데?
잠깐만요. <laughs> 어, 뭐야?
오! 잠깐 뭐야! 오!
어?
오빠들, 다음에 봐.